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군입니다. 그동안 브롱코에 몇 가지 변화를 주었는데요. 짧게나마 영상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넷에 유압식 쇼바를 장착해 주었는데요. 오만 원 미만의 가격으로 어, 설치도 쉽고 만족도가 꽤나 좋았습니다. 다음은 에어클리너 교체 영상입니다. 기본 이에스피 프로그램에 매회 엔진오일 교환 시 교체되어지는 품목이 아닙니다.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할 경우 에어클리너의 가격은 칠에서 팔만 원가량, 애프터마켓 제품이고 카페 공동구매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 개에 약 오만 원에 구입을 하였고요. 총 네 개의 볼트와 플라스틱 고정 클립만 제거를 해주시면 손쉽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애프터마켓 제품이라 체결 부위가 빡빡하진 않을까, 체결할 때 고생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바로 손쉽게 끼워졌고요. 애프터마켓 제품이지만 크기와 모양 모두 동일합니다. 확실히 필터가 지저분한 게 보이네요. 한 번쯤 닦고 설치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롱코 타시는 분들 중 이 제품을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하였고요. 약 이에서 삼만 원 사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기존 도어 포켓이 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불편하게 느껴졌는데 핫딜로 뜬 제품이 있어서 구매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도어 포켓과는 다르게 양쪽 옆으로 조금씩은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수석은 모르겠지만 운전을 하는 운전자 측에서 다리 왼쪽으로 걸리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한 한 달 정도는 제가 사용해 본 다음에 다시 한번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트렁크 부분에 방진 매트를 깔아보았습니다. 솔직히 방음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차량이라 방진에 조금이나마 신경을 한번 써보기로 하였고요. 막상 열어보니까 정말 얇은 철판으로만 되어 있고 보강을 해놓은 흔적도 없습니다. 꼼꼼하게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착한 부분과 장착하지 않은 부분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지면에서 올라오는 진동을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브롱코에 변화된 몇 가지 부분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